안녕하세요. 오늘은 셀프 염색하는 거를 찍어보면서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염색한 지는 한 육 개월 된 것 같고 지금 머리색은 약간 퇴색이 된 약간 밝은 갈색이에요. 뿌리는 한 여기까지 자라있는 상태고 안쪽은 그래도 어두운데 여기 겉에 머리가 영상보다 훨씬 밝아요. 이렇게 보면 생각보다 밝아 보이지는 않는데 햇빛이나 형광등 밑에 있으면 조금 붉은빛도 많고 밝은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그 펌을 했는데 머리가 밝다 보니까 이게 막 잘못 뻗치거나 하면은 머릿결이 더 안 좋아 보이고 좀 관리가 힘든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봄이 다가오긴 하지만 살짝만 저는 톤다운을 하기를 기대하면서 셀프 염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셀프 염색약은 로레알 마지렐 컬러들이고요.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염색약 섞는 볼이랑 음, 빗도 같이 구매를 했고, 이거는 보시면 치약 짜개라고 되어 있는데 염색약 짤 때도 되게 힘 안 들이고 할 수 있다고 해서 쿠팡에서 같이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짜는 것 같아요. 염색약은 총 세 가지를 섞을 건데 첫 번째로는 마지 브라운 오 점 영일, 마지 브라운 오 점 영일 색을 첫 번째로 선택을 했고, 그 다음엔 마지 패션 육 점 영칠 번을 선택을 했고요. 이 두 가지 색깔 섞는 게 셀프 톤다운 염색할 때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조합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한번 해보려고 샀습니다. 근데 저는 애쉬빛을 조금 더 넣고 싶은데 너무 어둡게만 될까봐 여기 보시는 마지렐 십일 번도 같이 사봤어요. 이거는 메탈 색깔로 분류가 되는데 약간 윤기도 흘러 보이고 뭔가 더 부드러운 빛을 낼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머리 길이는 약간 가슴 못 미치는 그 중간에 와 있는데 제가 원래 숱이 되게 많은데 이번에 머리 하면서 층도 많이 내고 숱도 많이 쳤어요. 그래서 약간 세 통이면은 좀 남을 것 같긴 한데 항상 염색약은 부족하지 않게 사용해야 된다고 이렇게 세 통이나 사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산 사이트에서는 어, 염색약 그 비율에 맞춰서 이렇게 산화제도 같이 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어, 머릿결을 그나마 보호해줄 수 있다는 트리트먼트랑 사실 지금 영상 찍는 이 순간까지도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가 거울로 보면 되게 밝은 느낌인데 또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생각보다 어두워서 또 너무 어둡게 되면은 제가 까만 머리는 안 어울려서 실패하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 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감았습니다. 지금 감은 직후이고요. 어, 제가 뿌리가 아까 색이 빠져가지고 어, 오히려 어두웠었는데 지금 하고 나서 어, 약간 갈색으로 균일하게 네, 염색이 잘 된 것 같고요. 일단 머리를 말려봐야 알겠지만 지금 느낌상으로는 되게 괜찮아요. 제가 엄청 어두워지길 바라지 않았는데 적당히 애쉬빛도 조금 있으면서 부드러운 그 브라운빛이 나고 붉은색이 많이 사라졌어요. 머리를 말리기 전에 저는 그 헤어 트리트먼트를 요 두 가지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음, 이거는 예전부터 머리 염색할 때 꼭 쓰던 제품인데 미장센 퍼펙트 세럼 오리지널 트리트먼트이고요. 이거 조금만 발라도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효과가 되게 저는 많이 본 제품이에요.
올라플렉스 이 제품은 제가 최근에 구입을 했어요. 한 삼 주 정도 됐나? 근데 이게 홈케어 제품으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머리가 손상이 많이 돼가지고 어, 요거 홈케어 자주 하려고 구매를 했고 지금 한 삼 주 사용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헤어에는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손상된 헤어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 사용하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는 다들 너무 잘 아시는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모로칸 오일. 항상 요거는 머리 말리기 전에, 어, 발라주고 충분히, 어, 흡수한 다음에 말리고 있고요. 이거는 컬크림이에요. 그 펌 하면서 미용실 원장님이 컬크림도 꼭 발라야지 잘 유지가 된다고 해서 같이 구매를 했고, 저는 이 모로칸 오일 제품이 헤어 제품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말려보고 올게요. 이렇게 보기에는 약간 어두워 보이는데 골고루 잘 됐고, 네. 약간의 애쉬빛에 적절한 매트브라운? 그리고 밑에가 되게 저는 차이가 큰데 제가 예전에 여기 한 가닥을 탈색을 했었어요. 한 가닥씩. 근데 그게 머리가 자라면서 계속 타고 내려오고 염색을 하면서 어두운 색으로 덮어줬었는데 그것도 같이 지금 덮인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이 색깔이 언제까지 갈지는 좀 지켜봐야겠죠? 아마 한 이 주면은 좀 더 밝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최대한 색깔이 오래 가기를 기대해보면서 나중에 또 다른 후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